안녕하세요. 88년생 직장입니다. 이번 영상은 최근 회사 일로 힘든 나날을 보내던 중 퇴사를 하고 싶은 마음을 억눌러 보고자 혼자 Tokyo에 다녀온 3박 4일 도쿄 브이로그입니다. 결혼한 지 2년, 아이가 태어난 지는 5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가장으로서 무책임한 퇴사를 결정하고 싶진 않고 힘든 마음은 또 커져가고 있어서 혼자 Tokyo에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3박 4일간 혼자 아이를 케어한 아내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다녀왔습니다. 딱 1년 전 임신 초기인 아내와 Tokyo에 가고 1년 만에 해외여행이었는데요. 이번에도 Tokyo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번이 저의 네 번째 Tokyo 방문이자 10번째 일본 방문이었네요. 청주국제공항에서 에어로케이를 타고 나리타 공항에 내렸는데요. 3터미널에 도착해서 2터미널까지 이동 후 스카이라이너를 탔습니다. 그런데 2터미널에 가차폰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잠깐 구경하던 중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스터, 그 중에서도 멍충몬들이 있어서 한번 뽑아봤습니다. 저는 피카츄도 좋아하지만 잉어킹, 고라파덕, 야돈 등 맹한 캐릭터들도 좋아합니다. 아차, 그리고 2017년, 2019년, 2024년 모두 신주쿠에 숙소를 구했었는데 이번에는 우에노, 닛포리 쪽에 숙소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가는 스카이라이너를 탄 거고요. 여태 넥스를 타고 신주쿠역에서 내렸는데 이번엔 처음으로 낯선 스카이라이너와 지역의 숙소를 구해봤습니다. 아니 근데 첫날부터 비가 내리네요. 이미 도착하니 깜깜한 밤이라 숙소를 찾기도 힘들었습니다. 닛포리역에서 도보 1분 거리에 있는 숙소인데 토요일임에도 8만원이라 예약했더니 정말 작은 여관 같은 곳이었습니다. 어차피 혼자 가기도 했고 잠만 자고 다음날 체크아웃 할 거라 잘한 선택이라 생각 들었습니다. 숙소의 퀄리티는 좋지 않았지만 엄청 친절한 직원분들이 계셔서 좋았습니다. 요즘 Tokyo 숙소 가격이 미쳤잖아요. 여행에서 숙소에 오래 머물지 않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저렴한 곳들로 예약했습니다. 짐만 두고 저녁을 먹으러 바로 나왔는데요. 아까 내리던 비가 어느덧 눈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아무튼 닛포리에 츠케멘이 맛있는 가게가 있다는 것을 미리 검색해서 알고 왔는데 골목에 있어서 조금 찾기는 힘들었네요. 근데 엄청 운치 있는 가게의 모습에 기대가 되었습니다. 10년 전쯤 2회 연속 미슐랭에 선정되었다고 하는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맛은 그닥이었습니다. 아무튼 첫 끼가 조금 실망적이라 바로 건너편에 있는 야키토리 집으로 향했습니다.
만석이었고 제가 1번 대기라 조금 기다렸더니 무려 4인석을 내주네요. 그리고 옆 테이블에 중국인 아저씨 3명에서 수십 개의 꼬치를 주문해놓고 먹고 있었습니다. 아, 빨리 먹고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혼자 4인석을 받아 조금 부담스러웠습니다. 저는 생맥주와 닭꼬치 2개, 닭껍질 꼬치 2개, 레몬사와를 마셨는데 정말 맛있었고 좋았네요. 조금 취기가 올라와 기분 좋게 산책을 하기로 했습니다. 눈이 정말 많이 내렸는데요. 바로 숙소로 가긴 아쉬워 돈도 인출할 겸 편의점에 갔다가 골목을 걷던 중 운치 있는 곳을 발견하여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갬성 무엇? 아, 눈이 엄청나게 오네요 지금. 오늘 3월 8일 Tokyo에 온 지 첫날인데요. 지금 츠케멘 먹고 지금 꼬치집 가서 꼬치랑 생맥주 한 잔 그리고 이제 레몬사과 한 잔 먹고 나왔는데 지금 눈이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역시 이제 여행은 혼자 하는 것보다 이렇게 둘이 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이왕 온 거 3박 4일 동안 재밌게 놀고 스트레스 풀고 가겠습니다.
철도의 나라답게 이런 곳이 있네요. 첫째 날 편의점 세븐일레븐 다녀왔고요. 돈 인출하면서 간식 같은 거 한번 사와봤습니다. 이거 브렐레 요거 꼭 먹으라고 해가지고 오늘 첫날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녹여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위에는 좀 달고나 맛이 나면서 좀 달고나가 되게 맛있는 맛이 나고 이 안에는 되게 부드러운 우유 맛이 납니다. 진짜 맛있긴 하네 이게. 다들 괜히 맛있다고 한 게 아니었습니다. 2일차 아침 눈 뜨자마자 TV를 켜니 한국 소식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뉴스가 대대적으로 보도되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2일차 아침 저는 히구라시 베이커리라는 카페에서 빵과 커피를 먹으려고 미리 계획을 했었는데요. 8시 오픈 시간에 맞춰 갔습니다.
3월 9일 아침 8시쯤이고요. 지금 베이커리 카페 가고 있습니다. 맛있는 빵 여기 있다고 해서 커피 마시면서 조식 대신에 이거 먹기로 했습니다. 여긴가 보다. 히구라시 베이커리. 여기가 히구라시 베이커리고요. 우와.
크로와상이랑 아이스 커피랑 치즈 커리빵을 사봤습니다. 이 치즈 커리빵이고요.
평이 워낙 좋은 곳이라 기대를 많이 했는데 제가 기대를 너무 해서 그런지 특별한 맛은 못 느꼈습니다. 그래도 닛포리 주변에 묵으신다면 한 번쯤 가기 좋은 곳으로 추천드려요. 빵과 커피를 먹고 나와서 골목골목 산책을 했는데요.
히구라시 베이커리. 뭐 특별히 맛있다라고는 못 느끼겠네요, 저는. 초록도. 저건 뭐야?
닛포리역 서쪽 출구로 야네센 지역을 가보기로 했습니다. 얼마 전 유튜버 정세월드님이 여길 산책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골목골목이 예뻐서 좋더라고요. 야네센은 야나카, 네즈, 센다기 구역을 말하는 곳이고 전통적인 물건이나 가게, 신사가 남아있어서 인기 있는 곳입니다. 아무튼 사진 스폿으로 유명한 유아케 단단에 가서 삼각대로 사진도 찍고 조금 걷다가 체크아웃 시간 전까지 시간이 좀 떠서 근처에 있는 Tokyo 대학교를 가보고 싶었습니다. 사실 시간이 좀 타이트했는데 저는 해외여행 중 그 지역의 대학교를 산책하는 것도 좋아해서 한번 무리해봤습니다. Tokyo 대학까지 가는 길에 정말 골목길들도 예뻐서 많이 찍었는데요. 다른 영상에서 배경 영상으로 종종 사용할 예정입니다. Tokyo 대학에 가는 길에 신사도 보여서 들어갔는데 이런 전통적인 모습이 많이 남아있는 게 부러운 일본이었습니다.
벚꽃인가? 도다이마에.
네 번째 도쿄 여행 만에 처음 온 Tokyo 대학. 정말 해리포터에 나오는 건물을 보는 듯한 느낌과 웅장함에 압도되었습니다. 그리고 평지라서 그런가 너무 좋아 보였고 대학생 때 교환학생을 꿈꾼 적이 있어서 그런가 조금 아쉬움도 남았습니다. 그런데 Tokyo 대학에 앵무새로 보이는 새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신기해서 찍어봤습니다.
10시 체크아웃을 위해 조금만 둘러보고 온 것이 아쉬웠는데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천천히 오래 둘러보고 싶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유명한 공동묘지도 한번 살펴봤는데 주거지역에 이런 시설이 가까이 있다는 것도 너무 신기했습니다.
우와.
2일차부터 2박을 예약한 숙소로 짐을 옮기고 아키하바라에 가기 전 맥도날드에서 해피밀을 먹었습니다. 이번 토이는 공룡이네요. 아무튼 제가 Tokyo로 여행지를 정한 것도 제가 장난감이나 캐릭터 상품을 좋아해서 아키하바라에 가기 위함이 컸는데요. 정말 오타쿠 천국답게 엄청난 상품들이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아이돌 굿즈도 많아 신기했네요. 근데 확실히 저도 나이를 먹고 아이도 낳고 보니 무작정 캐릭터 상품에 큰 돈을 쓰지 않게 되더라고요. 여행 전까지만 해도 잔뜩 사겠다고 마음 먹었는데 아키하바라에 도착하고 나니 사고 싶은 마음이 별로 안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짱구 무드 가차폰 신상품을 발견했는데 400엔의 무드등 기능까지 되는 걸 보니 이거다 라는 생각이 들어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중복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가 싶었는데 작년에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사서 후회한 경험을 해보니 중복 신경 쓰지 말고 돌리자라는 마음으로 6만원어치 뽑았습니다. 대신 풀세트 2세트를 구성해 만족. 어느덧 체크인 시간인 3시가 되어 다시 숙소 근처로 왔는데요. 아까 해피밀을 먹은 건 이미 다 소화가 돼서 호텔 근처 가게로 돌아와 오므라이스와 생맥주를 시켰습니다. 엄청 짰는데 오므라이스 안에 큼직한 고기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숙소가 우에노역 주변이라 센소지, 스카이트리가 가까워 바로 출발했습니다. 센소지는 처음이었는데요. 정말 사람이 많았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들이 넘쳐나는 걸 보고 좀 부러웠네요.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며 저도 연기를 듬뿍 마셨습니다. 스카이트리도 미리 예약을 했는데 3일차에 갈 예정이거든요. 산책 겸 강을 건너 보기로 했습니다. 스카이트리 아래에 예쁘게 꽃이 피어 있어 사진도 찍고 영상도 많이 찍었네요. 그리고 바로 아기용품을 사러 또 이동했습니다. 같은 건물에 다이소도 있어서 한국의 아이스크림을 가져가기 위한 보냉팩과 플라스틱 상자도 같이 샀습니다. 여기 아카짱 혼포는 아기가 있는 분들이라면 Tokyo에서 꼭 들리는 곳 중 하나인데요. 정말 아기용품도 많고 옷도 예쁜 게 많았습니다. 5월에 처남 결혼식이 있어서 저희 아들이 입을 정장도 한 벌 샀네요.
어떤 걸 사가면 좋을까?
예쁘게 입혀서 나중에 영상도 올려볼게요.
그리고 지친 몸을 이끌고 스타벅스에 갔는데요. 이곳에서 퇴사를 했을 때의 장점과 단점을 노트에 적어보고 추후 몇 년간의 인생 계획도 그려보며 휴식을 취했습니다. 가장으로서 무책임한 행동을 하기보다는 책임감 있는 모습을 갖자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호텔 옆 24시 마트가 있길래 맥주도 사고 안주거리도 샀는데요. 물가가 정말 저렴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숙소 근처에 이런 마트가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전에 아까 뽑은 무드등을 켜봤는데 너무 귀엽네요. 3일차 아침 이케부쿠로로 향했습니다. 돈키호테에서 아들 치발기나 용품들을 더 사려고 했는데요. 원래 사고 싶었던 바나나 치발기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시발기 이거 어차피 산 건데? 그거 말고 딴 건 없나? 자, 이케부쿠로 지금 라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라멘. 여긴가 보다.
그리고 근처에 라멘 맛집이 있어서 갔는데 역시 유명한 곳은 이유가 있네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3000개의 가차폰 기계가 있는 곳으로 유명한 선샤인시티의 가차가차 노모리로 향했는데요.
선샤인 시티가 저건가? 아니네? 피카츄.
아쉽게도 작년에 망설이다 못산 명탐정 코난 시리즈는 이미 없었습니다.
반다이. 진짜 많다.
그래서 하나도 안 사고 둘러보다가 포켓몬스터 시리즈 지우 피규어 발견.
지우 아니야?
근데 전시한 것만 있고 재고가 없어서 못 샀습니다.
지우? 지우랑 피카츄.
아쉬운 마음에 포켓몬 센터에 가서 직원분들께도 물어봤지만 역시나 품절.
포켓몬 줄 봐봐.
꼭 사고 싶은 건 없네요.
지금 이케부쿠로에서 긴자 팡메종에 빵 사러 가고 있습니다. 이 소금빵 진짜 다시 꼭 먹고 싶었는데 1년 만에 다시 가게 됐네요. 최대치로 사가지고 집에 가서 에어프라이기로 돌려 먹을 생각입니다. 미리 QR로 대기를 걸었더니 한 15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빵도 많이 사니까 무겁더라고요. 5만원어치 샀습니다.
아, 날씨 좋다. 메론 소금빵이고요. 일반 소금빵. 이거는 무슨 밀크 소금빵 같습니다.
그리고 숙소에 와서 쉬다가 오후 5시에 예약한 스카이트리로 향했습니다. 도쿄타워는 많이도 갔는데 스카이트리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낮 시간과 밤 시간을 모두 볼 수 있게 오후 5시 티켓을 예약했습니다. 혹시 몰라서 스카이트리에 있는 포켓몬 센터도 가봤는데 역시 지우는 없었습니다. 대신 다른 분의 브이로그에서 봤던 기념품을 사러 갔는데 딱 있네요.
2엔짜리
2개에 1001엔 주고 샀습니다. 일본 명소를 랜덤으로 주는 캡슐인데 저는 스카이트리를 뽑고 싶었거든요.
어?
도쿄타워 굿즈는 집에 이미 한 개가 있었기 때문에 스카이트리가 갖고 싶었습니다.
스카이트리인가? 어, 스카이트리.
근데 운 좋게 스카이트리 3종 중 2종을 뽑았네요. 이게 가차의 맛입니다.
스카이트리인가?
아무튼 시간이 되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는데 진짜 금방 올라갔습니다. 스카이트리는 350m와 450m 크게 다를 것이 없다고 해서 저는 350m만 예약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잘한 일이었습니다. 이곳도 관광객이 정말 많아서 줄도 오래 서야 하니까요. 저는 여행 중 타워에 올라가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요. 높은 곳에서 낯선 곳들을 바라보고 있으면 뭔가 마음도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아진달까요?
우와.
갖고 있던 고민거리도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져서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워낙 사람이 많아 서 있기 힘들었는데 우연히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조금 내려가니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더라고요. 거기 앉아서 해가 질 때까지 많이 구경했습니다. 우와. 그리고 스카이트리를 내려와 아래층에 있는 츠케멘 맛집으로 향했는데요. 역시 맛집은 맛있네요. 마지막 저녁으로 맛있는 츠케멘도 먹었으니 다음날 돌아갈 티켓을 미리 끊으러 향했습니다. 근데 기계에서 잘 안돼서 결국 역무원 분께 바꿨네요. 그리고 우에노역 주변을 둘러보며 내일 어떻게 돌아갈지 미리 살펴봤는데요. 아메요코초의 밤거리도 살짝 봐주고 그 옆에 있는 제 또 다른 목적지 토이 야마시로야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우에노 지역에서 가장 큰 규모의 장난감 가게인데요.
우와, 여기 뭐가 엄청 많네.
벌써 지우를 찾아다닌 지 한참이나 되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점원분께 사진을 보여주니 3층으로 가라네요.
우와, 뭐가 엄청 많네, 전부 다.
근데 왠지 포켓몬이 3층에 있다는 것 같아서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3층에 가니 지우가 쌓여있네요. 포기를 앞두고 갑자기 만나니 더 기분이 좋았습니다.
와, 드디어 발견했네. 6번. 지우.
드디어 원하던 피규어 get.
지우 왜 이렇게 많아?
우와, 대박이다 여기. 우와, 얼마야 이거? 1980에? 우와, 이거 대박인데? 야마시로야.
한참을 구경하다가 나와서 밤거리를 좀 걸어주고 내일 집으로 가기 전에 사야 할 기념품도 몇 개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텔 옆에 위치한 마트 쇼핑 시작! 맥주와 레몬사와 먹거리들을 좀 사고 나왔습니다. 작년에 그토록 찾아 헤매던 포켓몬빵이 종류별로 있었지만 딱히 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숙소에서 혼술을 하며 마지막 밤 끝! 아침 일찍 일어나 저는 러닝을 뛰기 위해 우에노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제가 해외여행 중 또 하고 싶었던 게 그 지역 현지인처럼 공원을 뛰는 거였거든요. 매번 여행 때마다 마음먹지만 잘하지 못했던 것, 러닝. 하지만 저녁 비행기라 오전에 충분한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우에노 공원을 갈 수 있었는데요. 날이 엄청 맑진 않았지만 상쾌한 공기를 느끼며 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길에 공원 입구에서 큰 벚꽃나무도 보고요. 이번 여행 목적이 스트레스 해소였는데 딱 알맞게 원하는 걸 모두 했네요. 그리고 숙소로 돌아와 씻고 체크아웃 후 다시 우에노 역으로 향했습니다. 코인락커에 짐들을 모두 맡기고 점심으로 돈가스를 먹으러 향했는데요. 여기서 실수로 모토무라 규카츠를 잘못 갔는데 어쩌다 보니 여길 마지막 식사로 선택. 작년에 아내와 신주쿠에서 맛있게 먹었기에 아는 맛이었지만 이미 줄을 섰으니 그냥 먹었습니다. 저녁 비행기라 그냥 편하게 쉴까 하다가 또 욕심이 나서 아키하바라 구경 시작. 근데 20인치 캐리어에 빈 공간이 없어서 그냥 아이 쇼핑만 하고 돌아왔네요. 원래 여행 마지막 날이면 조금 우울한 기분이 드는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3박 4일간 충분히 놀았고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도 모두 해소했기에 혼자 집에서 고생하고 있을 아내와 며칠 못 본 아들이 너무 보고 싶었으니까요. 가벼운 발걸음으로 귀국할 수 있었네요. 아차, 아내도 먹어봤으면 싶어서 일본에서 얼음 큰 거랑 아이스크림 4개를 사서 왔는데 다행히 얼음들 덕분에 많이 안 녹고 가져왔네요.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